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1월 4일 토요일이 되겠습니다. 또 주말이 왔습니다. 주말에 좋은 계획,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양평군 지평면에 있는 전원주택을 추천해 드리고자 합니다. 역시 지평하면은 지평 막걸리가 가장 많이 생각이 나시죠? 면 단위에 있는 양조장 치고 이렇게 유명해진 막걸리도 많지 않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굳이 기억을 한다면 뭐 포천의 이동 막걸리, 그 다음에 양평의 지평 막걸리 이 정도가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명주가 나오는 그런 지평면에 있는 아주 독특한 전원주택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살펴보시죠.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사건 번호는 2019 타경의 3023호가 되겠습니다. 1월 22일에 여주지원으로 가시면 여러분들 응찰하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정확한 소재지는 경기도 양평군 지평면 옥현리 1130-28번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314.6평이 되겠습니다. 1040제곱미터가 되겠고요. 건물 면적은 34.35평이 되겠습니다. 113.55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네, 감정가격은 3억 2,556만 4천원이 되겠고요. 최저가격은 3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렴해졌죠. 34.3%인 1억 1,166만 9천원이 현재 최저가격이 되겠습니다. 네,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소기준 권리는 농협의 근저당이 되겠습니다. 2018년 5월 25일의 근저당이 되겠고요. 농협에서 근저당을 근거로 임의경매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청구 금액은 2억 5천만 원이고요. 여기에 세입자는 특별히 조사 보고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권리는 없다고 사료가 됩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시죠. 네, 이곳이 되겠죠? 네, 이곳이 되겠습니다. 도로는 여기 있죠? 도로 여기 있고요. 요 부지가 되겠습니다. 아주 독특한 부지가 되겠습니다. 한번 살펴보시죠.
토지이용 계획을 살펴보면요. 지목은 대지가 되겠습니다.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요. 자연보존권역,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 수질보존 특별대책지역 2권역 이렇게 되겠습니다. 공시가격이 꽤 많죠. 11만 2,300원. 뭐 이렇게 적은 것은 아닙니다. 네, 특별 조건은 뭐 특별한 것은 없고요. 일괄 매각이다. 일반적인 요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이 이제 양평 읍내가 되겠죠. 양평 읍내고요. 쭉 가다 보면 이제 용문역이 나오고요. 지평역이 나옵니다. 이곳이 이제 지평 면소재지겠죠. 아래쪽으로 오면은 이곳에 있습니다. 옥현리가, 이곳이 이제 옥현리가 되겠죠. 옥현리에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어은 저수지가 있고요. 위에는 그렇게 높지 않은 약 250m 정도의 칠보산이 있네요. 칠보산 바로 아래에 있는 전원주택 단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죠? 단지에 있는 전원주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전원주택이 아주 좀 약간 독특합니다. 지금 로드뷰에서는 완전하게 잘 표현이 안 되고 있죠. 여기까지뿐이 안 나와서 네, 한번 살펴보시죠. 네, 이렇게 좀 경사가 있는 땅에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요 아래에 있는 요 전원주택이 되겠죠. 요 아래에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경사지가 야산이겠죠. 야산의 경사지를 자연스럽게 이용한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오히려 경사가 있는 땅이 건물 짓기는 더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평지보다도요. 네, road view가 잘 나오지 않아서 사진이 아주 굉장히 중요한 자료겠죠. 그래서 사진을 보면서 부동산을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죠. 네, 이런 건물이 되겠습니다. 아주 깔끔한 건물인데요. 이곳은 지하실이 되겠습니다. 지하실인데 사실은 지하실이 아니죠. 이곳은 이제 1층이 되겠습니다. 진입은 이 지하실로 진입하는 것이 아니라 위에서 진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도로가 위쪽으로 연결되어 있고요. 그래서 외부에서도 1층으로 올라갈 수 있고요. 근데 사실상 앞면이 모두 다 오픈되어 있어서 이곳은 지하실이라고 할 수가 없겠죠. 그죠? 그래서 사실상 1층, 사실상 2층 이렇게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살펴보실까요? 네, 요 멀리서 본 모습이죠. 요 부지가 되겠습니다.
네, 이 건물이 되겠죠. 여기 1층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곳도 이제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죠. 땅이 꽤 컸죠. 네, 이곳이 이제 1층, 이건 지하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하실인데 사실상은 1층이고요. 근데 이 지하실은 3면 정도가 땅에 묻혔습니다. 3면은 좀 안 되고요. 2.5면 정도가 땅에 묻혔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난방, 냉난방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외기에 온도를, 에너지를 뺏기지 않게 되어 있죠. 그죠? 그렇게 돼요. 대신에 이제 1층은 다 볼 수가 있고요. 네, 이제 들어가는 주차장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건물이 요 밑에 있는 건물이죠. 네, 멀리서 본 모습입니다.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보강토 블록으로 쌓여져 있고요. 아, 이런 것은 뭐 별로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이것은 건물 있는 부분이 아니고 주차장 부분이라서 부분적으로 부동치마가 일어나서 그런 거니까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네, 이 건물이 되겠죠. 네, 그러니까 1층에서 들어가는 입구죠. 사실상 2층. 네, 건물 모습이 되겠습니다. 뒷부분이죠. 내부 모습은 이렇습니다. 내부도 뭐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지하에는 방 하나, 거실 하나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죠? 그리고 내부에서 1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되어 있고요. 지하에 보일러실이 있죠. 아, 여기서 보시면요. 1층에는 현관으로 들어가면 거실이 있고 주방 식당이 있고 방 하나가 있습니다. 또 현관이 이쪽 부분이죠. 그 다음에 이제 화장실이 있고 뭐 세면기가 있습니다. 세면기하고 화장실은 분리가 되어 있네요. 아주 아주 잘 되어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방 두 개, 거실 두 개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주 독특한 건물입니다. 네, 부지가 이만큼이 되겠죠. 부지가 넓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뭐 다른 것들을 액티비티를 얼마든지 하실 수가 있겠죠. 어떻게 이용하느냐에 따라서 틀려지리라 생각이 듭니다. 네, 지적을 보면 이렇게 딱 들어와서 이만큼이 이제 부지가 되겠습니다. 네, 이곳이 되겠죠. 앞에 사진 잠깐만 좀 더 볼까요?
네, 여기서 보시면요. 여기서 보셔도 여기랑 비슷하겠죠? 보시면 앞에 광경을 보십시오. 경치를 보십시오. 앞에 첩첩 산일이 보이시죠? 이런 경치가 최고고요. 앞에 또 막히는 게 없으시죠? 그죠? 전혀 막히는 게 없습니다. 이렇게 돼서 전원주택 부지로는 최고의 요건을 갖추고 있다. 여러 가지 요건을 다 갖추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프라이버시 침해도 거의 받을 수가 없고요. 나름대로 세컨하우스 기타 등등으로 이용하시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또 이제 관리를 잘 하시면 되겠죠. 주변도 개발할 여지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오늘 추천해드린 물건 여러분들 잘 살펴보셨다가 현장 임장해 보시고요. 응찰하셔서 낙찰 받으시면 정말로 잘 받으시는 물건이다. 저는 이렇게 강력히 추천을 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가평에 있는 그 전원주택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렸습니다. 그러면 주말 잘 보내시고요. 내일 휴일 아침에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